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롤스로이스 컬리넌 차량입니다. 2023년 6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6,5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전체 PPF 시공된 차량입니다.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오렌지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2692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Night vision입니다. 은하수 천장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